반갑습니다. 삼천삼백 제고요. 우리는 백사십팔 페이지에 시각을 나타내는 표현. 자, 시각을 읽을 때는 일반적으로 시와 분을 끊어서 읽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네 시 오십오 분 하면 four 끊고 그 다음에 오십오, fifty-five 읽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열한 시 오십칠 분, eleven fifty-seven, 한 시 오 분, one oh five 혹은 뭐 이렇게 하면 되고 여섯 시 분은 six ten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. 기본적으로는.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어, 어떤 표현을 조금 외우셔야 되냐면 to, 뭐뭐 전이란 뜻이에요. 뭐뭐 전. 그러니까 한 시 오 분 전 뭐 이런 거 있죠. 그 다음에 after나 past는 지난이란 뜻입니다. 뭐뭐시 지난. 근데 자, 다시 보세요. 아까 어떻게 읽으면 됩니까? 시분 이렇게 읽었잖아요. 시분. 그지? 근데 이걸 갖다가 to나 after, past 이런 걸 쓰잖아요. 그러면 시와 분을 바꿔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분이 먼저 오고 앞에 쓰고 시가 뒤에 써요. 그래서 이게 조금 헷갈리는 표현이에요. 여기 보시면 네 시 오십오 분은 다섯 시 오 분 전이죠. 그러니까 전이라는 표현이 to죠. 그럼 여기가 다섯 시예요. 오 분. five to five 이렇게 씁니다. 열한 시 오십칠 분은 열두 시 삼 분 전이죠. 그러니까 전 열두 시 삼 분 이렇습니다. 그래서 three to twelve 이렇게 읽어요. 한 시 오 분은 한 시에서 오 분이 지난이죠. 그래서 after나 past가 지난 이렇게 적었으면 한 시 오 분 이렇게 적는 거예요. 그래서 five after one. 여섯 시 십 분이면 여섯 시에서 십 분 지난이죠. 그러면 여섯 시가 뒤에 적히고 십 분이 앞에 적히는 거예요. ten after six. 예, 요거 조금 헷갈립니다. 요거 기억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단위가 있는데요. 십오 분을 a quarter라고 합니다. 농구할 때 일 쿼터, 이 쿼터 들어봤죠? 그게 십오 분이거든요. 십오 분을 a quarter. 그럼 삼십 분인 육십에서 삼십가 절반이죠. 그게 half, half. 그 다음에 어, 자, 이거는 몇 시 정각을 기준으로 after, past나 to 함께 쓰인다. 한번 볼까요? 한 시 십오 분이죠. 그러니까 one fifteen 하면 돼요. 그냥 편하게. 아니면 십오가 quarter랬잖아요. 그럼 a quarter after one. 그게 한 시 십오 분 지난 이렇게 하는 거죠. 배웠듯이 one thirty 이렇게 해도 되고요. Half after one. 그지? 한 시 삼십 분 지난 이렇게 적는 거예요.
원 포티파이브는 원 포티파이브 해도 되고요. 두 시 십오 분 전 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투가 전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두 시 십오 분 전 이렇게 됩니다. A quarter to two 이렇게 됩니다. 자, 정각은 o'clock입니다. 자, 그러면 밑에 한번 연습해 봅시다. 어려우니까요. 자, 여기 볼까요? Past를 적으라 했죠. 그러면 past를 적고요. 열한 시 이십 분 지난이죠. 그러면 열한 시 eleven 이십 분이니까 twenty past eleven. 그지? 자, past 적으라 했죠? 그러면 한 시에서 이십오 분 지난이죠. 한 시가 일이에요. 여기 적히죠? 이십오 분. twenty-five past one. 일곱 시 십오 분 지난 after. Past after는 같은 거죠. 근데 일곱 시가 뒤에 적히는 거예요. 칠. 십오 분. 아까 fifteen 해도 되고요. 십오가 영어로 뭐였어요? A quarter. 그지? A quarter. 여덟 시 십 분 지난 after. Past after 맞네요. 여덟 시가 뭐예요? eight. 십 분 ten. 그지? 열 시 오십 분. to를 적으란 말은 전이죠. 열한 시 십 분 전이죠. 그러니까 to고요. 열한 시가 eleven. 십 분 ten. ten to eleven. 여섯 시에서 십 분이 지난 after죠. 그럼 여섯 시가 어디 적혀요? 육 여기 적히죠. 십 분이 ten 앞에 적히는 거죠. 오케이. 여기까지. 열공하세요. 바이바이.